유튜브 구독자 형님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알람 표시 있거든요. 꼭 표시해 놓으셔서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소리 나면 영상 바로 나온 거 확인할 수 있도록 알림 꼭 좀 부탁드리고, 구독 이만 명 되면 이벤트 준비할 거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 아, 이거, 이거는 충무김밥. 그냥 몰랑이 보세요. 구독 우기성 한 번씩만. 여보세요.
형님,
네, 말씀하세요.
면접, 면접 근데 왜 본가 안 가십니까?
전화 갔다 왔습니다.
왜 본가 안 갔어요?
아니, 뭐 무슨 뭐 설, 설날이라고 무슨 뭐 전, 전화 뭐, 뭐, 뭐 지금 칠 분 남겨놓고 전화하네? 음,
전화로 하기 때문에 마지막 전화가 택환이가 돼야죠.
뭐라고요?
마지막 열두 시 딱 되기 전 전화는 택환이죠.
무슨 뭔 개소리입니까? 무슨 말, 어딥니까?
아, 아까 건강한 잘 지내고
음.
절에 갔다가
어. 어, 저희 쪽, 저, 저, 저 어머니랑 또 저희 갔다 왔겠네.
자고
그 산에 저기, 충청도.
절에 갔다가 그러고 와서 먹었어요.
음. 아, 어머니 또 한번 또 찾아뵈러 가야 되는데. 맨날 간다, 간다.
아, 이사한테 한번 안 오십니까, 형님?
그러게, 빨리 어머, 어머니 한번 또 뵈러 가야 되는데.
이사했는데 한 번도 안 오시고.
이거 니네 집?
예.
아, 니네 집 안 가지?
<laughs>
어, 아니, 어머니 뵈러 간다고.
아무튼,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그래.
유튜브 열심히 하시고요.
그놈의 유튜브 얘기는. 알똥. 제가 설날인데 전화도 없다 그러니까 이제 전화해서 하는 말이 열두 시 되기 전에 마지막 전화는 지가 돼야 되지 않겠냐 그러지. 아니, 김택환이라고? 아.